Although 양보의 접속사, 비록 뭐뭐이지만, 이렇게 비록 뭐이지만, 비록 the wonder s, modern 현대 테크놀로지 기술의 wonder 경이, 비록 현대 기술의 경이로움이 경이로움 이 have 동사 have provided 제공했지만 people 사람들에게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즉 사람들한테 opportunity 기회를 제공했지만 근데 어떤 기회? Beyond the wide the plus est 최상급이네. The wildest dream of our ancestor 뒤에서부터 앞으로 가. 우리의 조상들은 dream 꿈에도 wildest면 되게 야생 이런 거잖아. 이거 그냥 통째로 꿈에도 여기 전체로 묶자. 그게 beyond 넘어간 거잖아. 그러니까 꿈에도 생각해 본 적 없는 가장 야생의 꿈 너머에, 즉 꿈에도 생각해 본 적 없는 현대 기술의 경이로움이 사람들에게 우리 조상들은 꿈에도 생각해 본 적 없을 만큼의 뭐 opportunity 기회를 제공했지만 한번 끊어줘 여기서. The good 주어 동사 이게 주절이야. As usual 이렇게 가로치고 늘 그렇듯이 늘 그렇듯이 그 the good 좋은 점은 is weakened 약화된다 by a downside 부정적인 면에 의해. 그 다음 one of 복수명사 여러 개 중에 하나. 어쨌든 those 그러한 downside 부정적인 면 중 하나는 is that 이하 that부터 문장 일단 아예 끝까지. 뭐냐면 anyone 누군가는 누구나 who부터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Who so choose 선택한 so 그렇게 하기로 선택한 누구나 이렇게 choose해서 닫아야겠다. 이게 s, g, 고 choose가 v, 겠지. 그렇게 하기로 선택한 사람은 누구나 can pick up 집어들고 뭐를 virtual 가상의 메가폰 확성기 가상의 확성기를 집어들고 that 근데 어떤 확성기 is v, that is the internet 인터넷이라는 가상의 확성기를 집어들고 and 그리고 pick이 동사 1번이지. 동사 원형 and 세모치고 put이 동사 원형 2번 이렇게 병렬. In their 그들의 2 cent on any infinite number 무한히 a number of 많은 무한히 많은 토픽 주제 중 any 어느 것에 대해서라도. 2 cent는 뭐야? Put in one's 2 cent 의견을 말하다. 2센트만 놓는 거. 내 발언권이 생기는 거. 의견을 말하다. 누구라도 의견을 말할 수 있다는 것이다. Regardless of 뭐뭐와 상관없이. 뭐와 상관없이 their 그들의 qualification 자격에 상관없이. 그치? 인터넷 뭐 익명 게시판 이런 거 자격 요건 안 보잖아. 누구나. 지식인 초딩이 달 수도 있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after all 결국 연결사 네모하고 on internet 인터넷 상에서 there are 있어. 뭐가? 유도부사하니까 주어 동사 도치된 거거든. 그 다음에 regulation 복수니까 이제 are 잡았고 there are no네 없어. 뭐가 없어? 이제 regulation 규정은 없다. 근데 어떤 규정? Preventing 막는 규정. Kindergarten 유치원 teacher 교사가 prevent A from ing A가 ing 하는 걸 막다. 막는 규정이 없대. 뭐래? Kindergarten teacher 유치원 교사가 from offering 제공하는 거 medical advice 의학적인 조언을 제공하거나 또는 physician이 의사가 또 뭐 하는 거? 지금 from ing 1번, from ing 2번 병렬. 의사가 suggesting 제안하는 거 방법을. 근데 어떤 방법? Safely 안전하게 make 만드는 방법. 그 structural 구조적인 change 변화를 주는 방법 to your home 너의 집에. 의사가 막 인테리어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이런 거. 그거를 막는 규정이 없지. 그러니까 개판이라는 거야, 결국엔. 지식인의 유치원 교사가 의학적인 이런 지식을 남길 수도 있고 답변을 의사가 인테리어 조언을 할 수도 있고 개판인 상황을 느끼면 되고 그 다음에 as a result 결과적으로 misinformation 그 잘못된 정보는 get disseminated as information 정보로 퍼지게 되다. 잘못된 정보가 이제 정보로 가짜뉴스 퍼지게 되고 and 그리고 it is not always, not always 뭐야? 부분부정. 항상 뭐뭐인 건 아닌. 그게 항상 easy 쉬운 건 아니다. To differentiation 구별하는 거. 뭐를? 그 두 개를 구별하는 게 그러니까 모른다는 거지. 완전 누가 남긴지. 그 다음에 this 이것은 can 이 문장 밑줄 칠게. 그래서 이거 서술형 대비.
서술형 대비 어법으로도 보라 했어. 이것은 can be particularly 특히나 frustrating 좌절감을 줄 수 있는데 for scientists 과학자한테. 아, 과학자 내가 과학자인데 나한테 양자역학 물어봐야지 왜 유튜브에서 찾아? 좀 이렇게 좀 현타 온다는 거지. 결국엔 현타를 줄 수 있는데 who 근데 어떤 과학자들 who spend 보낸 애들 그들의 life 평생을 그거에 썼던 애들 learning 학습하는데 how to 방법 어떤 방법을 학습하는데 그 understand 이해하는 뭐래? 그 intricacy 복잡성을 of the world 세계의 around them 그들 주변에 있는 세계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방법을 배우느라 일생을 보냈는데 only 결국 어떻게 돼? To have their work 그들의 그 연구는 summarily 즉석으로 challenged 도전을 받게 되는 거지. 누구에 의해서? 되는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근데 whose 소유격 관계대명사 뭐뭐의 뒤에 완벽한 문장 오지? 어떤 사람들이겠어? 자격 없는 사람들. Whose 걔네의 experience 경험은 근데 with 어떤 경험? With the topic 그 주제에 대한 경험이 어때? Can be measured 측정될 수 있는 in minute 분 단위로. 그러니까 꼴랑 몇 분 전에 안 사람이 아는 척하면서 남긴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평생을 그거를 연구하는데 써온 그 과학자들은 현타가 온다. 좌절감을 느낀다. 그 다음 this frustration 이러한 좌절감은 is then 그런 다음에 diminished by the fact 그 사실에 의해서 diminish 감소된대. 근데 어떤 사실? that 이하의 사실. To the general public 대중들에게 both 근데 어떤 대중들? scientist 과학자 그리고 이게 안 꾸며줘도 됐구나. 대중들에게 있어서 과학자랑 challenger 그 도전자 누구야? 도전자. 그냥 아무나. 초딩들도 됨. 과학자랑 도전자 둘 다는 동사 are awarded 부여받는다. 뭐를? 동등한 credibility니까 신뢰성. 초딩이 남긴 것도 초딩인 줄 모르고 막 별점 막 5점 주고 과학자가 남긴 것도 잘 썼네 하면서 5점 주고. 그러니까 둘 다 신뢰성을 받는 거지, 동등한. 그러면 이런 사실에 그 이 좌절감, 이 과학자들이 느끼는 좌절감은 어때? 줄어들겠어? 아니지, 현타 세게 오지. 그러니까 현타가 커진다. 이런 식으로 가야 돼서 this diminish 감소하다가 아니라 뭐 amplified 증폭되다. 이런 걸로 바꿔야지.